구 번에 보시면은 이런 이야기 다루고 있네요. Y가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영에서부터 x의 범위는 삼까지라고 정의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고민하실 건 단순해요. 뭐 할 거냐면요. 그냥 요거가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잖아. 마치 나는 먼저 생각할 건 이거예요. 해봤자 저 아이를 t라고 설정할 거야. 저희 문자가 너무 기니까 사 차 방정식 생각 너무 어렵잖아. 해봤자 나는 함수 값만 확인하면 돼. 가장 큰 값, 가장 작은 값만 확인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x가 이 범위상에서 저 t값이 될 수 있는 범위가 어떻게 될 것이냐 한번 고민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가 축이 일이거든요. 이거 이 차 함수 생각하시면 이렇게 된 형태일 거예요. 축은 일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그러면 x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삼이란 범위상에서 이제 이야기가 될 거예요. 맞니? 그럼 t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설정이 될 거야. 여기 있는 값에서 거기 보면 t는 다 나타낼 수 있잖아. x값 다 갈 거니까. 그래서 일을 먼저 넣었다 치면은 마이너스 일 나오실 거고요. 삼을 넣었다 치면은 여기가 구 빼기 육 해서 삼 나오실 거예요. 그러시겠죠? 그래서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세팅된다면 이거 이제 이거 식이 이거예요. T제곱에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가 있는데 내가 해봤자 저 x의 범위에서 마이너스 일부터 t값은 삼이라는 범위로 세팅이 될 거고요. 그럼 이제 x를 고민할 필요 없는 거야. 그냥 t값이 범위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걸 다시 여기 넣을 거잖아요. 지금 이제 이 차 함수 생각하면 얘는 아래로 볼록하는 이 차 함수 형태 해가지고 여기가 이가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이면은 삼이 여기 붙어 있고요. 일이 여기 마이너스 떨어져 있죠. 그래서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small m이고 여기 값이 large M이겠네요. 마이너스 일부터 넣어봅시다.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나와서 여기 이가 나오실 거고요. small m이라는 거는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셔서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시나 봐요. 그래서 여기서 얘를 지금 빼겠죠. 아마 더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음. 더 빼라고 돼 있으니까 한 구쯤 나와서 오 번 나오겠네요.